오늘은 조선시대의 호랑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호랑이는 순 우리말일까요? 대부분 호랑이를 순 우리말로 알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호랑이는 한자어입니다. 범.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호랑이의 순 우리말이죠. 범과 늑대를 합쳐 부른 말이에요. 짐승 같은 사람을 일컫는 말이었다고도 합니다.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는 호랑이라는 단어를 더 자주 쓰게 되어서 현재까지도 그렇게 부르는 거죠. 호랑이는 예로부터 아주 무서운 동물로 알고 있죠. 동물의 왕이라고 하는 사자와 맞짱을 뜰 만큼 아주 무시무시한 동물이죠. 한 번은 제가 할아버지와 함께 독립문 사거리에서 홍제동 쪽으로 차를 타고 가는데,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 이 고개가 말이지 포장도로가 아니라 흙길이었어. 그리고 당시 어르신들이 이 길을 넘어서 갈 때는 절대 혼자 다니지 말라고 하셨지. 혼자 다니면 호랑이한테 물려가니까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다녀야 호랑이가 접근하지 않는다고 했거든. 특히 어두운 밤에는 여러 명이 함께 저 고개를 넘어야만 했단다. 다행히도 할아버지는 호랑이를 만난 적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구한말 외국인들이 한 주막에 와서 잠을 잔 적이 있었습니다. 온돌방을 경험해 볼 수 없었던 외국인들한테는 겨울밤 온돌방이 제법 뜨겁게 느껴졌을 거예요. 너무 뜨겁고 숨이 막힌 나머지 문을 활짝 열었는데 주막 주인이 헐레벌떡 뛰어와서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문을 열어두면 호랑이가 물어가기 때문이지요. 당시에는 호랑이가 지금 길고양이 마냥 많이 돌아다녔나 봐요. 사람들 사는 곳까지 내려와 사람을 물어갈 정도니까. 숙종 때 일입니다. 숙종에게 호랑이에 대한 보고가 종종 올라오죠. 어, 북한산? 할아버지가 얘기해주신 그 독립문 사거리 근처 고개에서 출몰한다던 호랑이가 북한산에 살던 그 호랑이의 후손들이었겠네요. 아니, 경비가 그렇게 철저한 왕이 있는 곳에 호랑이가 나타날 정도면 백성들이 사는 곳엔 아우, 이거 정말 무서웠겠네요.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조상들은 호랑이를 그렇게 무서워하면서도 호랑이를 신이라 칭하며 숭배의 대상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호랑이에게는 악귀를 물리치는 신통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고 호랑이 그림을 그려서 대문이나 방에 붙여놨죠. 여러분, 혹시 창귀라고 들어보셨나요? 창귀는 몇 가지 뜻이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호랑이에게 죽은 뒤 악령이 되어 또 다른 호환의 피해자를 만드는 귀신을 뜻합니다. 창귀가 될 경우 자신을 물어 죽인 호랑이의 곁에 붙어 다니며 지박령이라고 하죠. 옆에서 계속 호랑이를 보좌하게 됩니다.
심지어 창귀는 가족이나 친구도 유혹하며 호랑이에게 잡혀먹히도록 도와주죠. 그 창귀도 처음에 그렇게 물려 죽은 게 아닌가 싶네요. 이 때문에 호랑이에게 물려 죽은 가족이나 친구가 있으면 상종도 안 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호랑이가 이렇게 무서운데 이거보다 더 무섭다는 빨간 비디오는 얼마나 무서웠던 건지. 자, 호랑이가 위험한 동물이니까 물려 죽기 전에 먼저 잡아야 되잖아요. 당시에는 적당한 무기를 소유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가장 쉬운 방법은 함정을 파는 거예요. 구덩이를 팝니다. 아래쪽에 뾰족한 창을 세워놓고 새끼돼지나 강아지를 넣어놓고요. 구덩이가 잘 보이지 않게 위쪽으로는 풀이나 나뭇가지 따위를 덮어놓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잡은 호랑이는 여러모로 쓸모가 많았답니다. 뼈는 단단해서 칼자루로 쓰이고요. 꼬리 가죽은 칼자루에 씌웁니다. 앞다리 뼈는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술로 빚었는데 이게 호골주라는 명약으로 알려지게 되죠. 가장 가치 있는 호랑이 부위는 가죽이었어요. 호랑이를 잡으면 값어치의 반 정도는 가죽이었다고 하죠. 십육 세기 명종 때 기록을 보면 호랑이 가죽 한 필은 쌀 육십 가마니의 가치였습니다. 현재 가치로는 약 천이백만 원 정도죠. 당시 관료들의 월급 수준은 쌀 두 가마니, 호랑이 한 마리 잡아서 가죽만 팔아도 약 삼 년치 연봉입니다. 게다가 한 마리를 모두 팔면 기와집 한 채를 살 수 있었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중국 옛 속담에 이런 말이 있었죠. 조선에서는 일 년의 반은 사람이 호랑이 사냥을 다니고 나머지 반은 호랑이가 사람을 사냥하러 다닌다. 이런 속담이요. 이렇게 호랑이와 밀접했던 우리 민족인데 지금은 왜 우리나라에 호랑이가 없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조선 사람들을 위해 사람과 재산에 위해를 끼치는 해수를 구제한다 라는 건데 이게 좀 문제가 많았죠. 그렇습니다. 이름뿐인 해수구제였습니다. 실제로는 동물들의 모피와 기름을 얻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야생동물에 대한 체계적인 보전 정책 없이 동물들을 막무가내로 잡아들인 거예요. 그렇게 동물들을 잡아서 한몫 잡아보려는 많은 일본인들 중에서 야마모토 다다사버, 야마모토 다사사부로라고 다다사, 야마모토 다다사부로라고 있었어요. 이름이 왜 이래 이거. 야마모토 다다사부로가 있었어요. 이 새끼가 호랑이를 엄청 사냥에다가 잡아먹었어요. 지 친구들을 불러다가 호랑이 고기로 회식도 했죠. 해수구제 정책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조선의 사냥꾼들을 이용해 씨를 말려버린 호랑이. 호랑이뿐만 아니라 노루, 멧돼지, 기러기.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호랑이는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그럼에도 한국인들의 호랑이 사랑은 말릴 수 없었던 걸까요? 여전히 호랑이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동물이고 팔팔 서울올림픽에서 호돌이라는 귀여운 캐릭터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마스코트 중에도 호랑이가 있죠.
이렇게 호랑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많은 한국 사람들이 사랑하는 호랑이. 물론 길거리에 길냥이 나오듯 호랑이가 나타나면 위험하긴 하겠지만 개체수가 조금이라도 더 늘고 더 많은 곳에서 호랑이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방법이 없을까요? 그런 어려운 고민은 동물학자들에게 휙 떠넘기기로 하죠.